카야, 이거 엄마가 빨래 넣을 거거든? 엄마 올 때까지 안 먹고 기다리면 엄마가 킨더 에그 이만한 거 또 샀거든? 그것도 줄 거야. 나디야, 우리가 지금 미션을 할 건데 할 수 있을 것 같아? 어? 이 안에 하리보가 있는데 엄마가 설거지하고 오는 동안에 먹으면 안 돼.
아빠 손가락, 아빠 손가락 어디 있어요? 여기요, 여기요. 안녕하세요.
왜 안 먹고 있어? 야, 먹자.
안 해.
이거 진짜 맛있어.
아니야, 아니야. 나 지금 안 먹어. 좀 좋아하네. 그리고 잠깐 먹으면 안 돼, 먹으면 안 돼. 엄마!
뭐야?
이거 안 먹는다 절대로.
절대 안 먹었어?
응. 콩나물도 안 먹던데.
뭐 하고 있었어, 가?
난 그냥 기다리고 있었어, 엄마. 올 때만.
안 먹은 거야? 진짜로? 그러면 딩동댕! 먹었어, 안 먹었어? 안 먹었지? 와, 그쵸? 어?
Yes, I can eat it.
아니, 하이파이 성공! 하이파이 성공! 무슨 타조알 같아.
그제 그렇게 먹을까? 엄청 먹고 싶었구나.
맛있어.
무슨 맛이에요?
다 했어요.
맛 어때? 처음 먹어보는 맛인데? 어? 사워도 있고 sweet도 있는데? 셔?
어우, 맛있다.
맛있는 거 맞아?
응.
어?
응.